안녕하세요. 호용누수탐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턱대고 누수탐지공사만 하면 손해보는 거, 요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현장을 먼저 보실게요. 물 떨어지는 거를. 이 현장을 제가 이번에 세 번, 네 번 이렇게 방문한 현장이에요. 기간이 이제 좀 걸쳐서, 그러니까 처음에 먼저 잡아드렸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갔을 때 이게 세 번째입니다. 여기도 떨어지고 있죠. 그죠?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어요. 다각적으로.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처음에 갔을 때 공사를 해드렸고, 누수탐지 공사를 해드렸고, 두 번째, 세 번째 갔을 때는 지금 이 모양이 됐던 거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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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가 물이 떨어지고 있었었어요. 처음에 보신 부분이 여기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갔던 부분이 이쪽입니다. 이쪽. 근데 저는 이 현장에 가서 제가 누수탐지 공사를 해드린 부분이 여기였어요. 여기였는데 한 육 개월 뒤에 갔더니 똑같은, 지금 완벽하게 똑같은 쪽이 재현이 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다른 쪽이 문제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누수 탐지를 했는데 또 똑같은 곳에서, 그래서 어, 찜찜해서 바로 깨봤습니다. 제가 했던 부분을 바로 깨서 봤더니 거기서 문제가 되어 있었, 되고 있었었어요. 그래서 수리를 했죠. 당연히 에이에스를 해드려야 되니까 에이에스를 해드린다고 더 잘라서 다시 있고, 잘라서 다시 있고, 잘라서 다시 있고 그랬어요. 근데 똑같이 새는 거예요. 압이. 그러니까 지금 해놓은 데서 안 새야 되는데 거기도 새고 또 어느 특정 부위에서 또 새고, 하나를 잡아놓고 또 하나를 잡아놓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계속 새니까, 아, 이거는 탐지 상황이 아니고 이거는 배관을 수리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더 들었어요. 그리고 배관을 보시면 요 배관, 이쁘게 생긴 배관이 있죠. 요거 메타폴 배관이라고 하는데요. 요거는 지금 나오지도 않고 굉장히 오래, 연식이 되게 오래된 그런 배관이에요. 이 메타폴 배관이 대략 한 육 개월 뭐 공사했는데 얼마 안 있다 또 터졌다. 그러면 누수탐지 공사를 해, 해봤자 의미가 별로 없어요. 이거는 그냥 수도공사로 가버려야 되는 거예요. 수도공사로. 근데 여기 특이한 사항이 있죠. 그죠? 얘는 온수예요. 얘는 냉수예요. 근데 제가 냉수는 까지 않았죠. 그죠? 근데 온수는 까놨어요. 왜? 주로 온수가 많이 망가져요. 주로 온수가. 심각한 거죠. 진짜 심각한 거죠. 냉수가 문제가 계속되면 이거는 뭐 뒤도 돌아보지 않고 수도 배관 공사를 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메타폴 배관, 그 다음에 노란색 배관 이런 것들은 수도 배관 공사를 자주 터진다면 누수탐지 공사를 가, 계속 한들 의미가 없어요. 대략 한 육 개월 요 사이에 또 문제가 돼서 또 새서 누수탐지사가 방문을 했다면 그때는 이제 수도 교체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왜? 한 번 올 때마다 비용이 있죠. 그리고 한 번 할 때마다 까고 뭐 분진 생기고 또 소음 생기고 했던 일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고객님한테는 해서 요거는 이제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배관이니까 수도공사를 하시자고 제안을 드렸고 수도공사를 따로 했어요. 그리고 수도공사 하기 첫날의 영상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수도 배관, 수도공사 하기 첫날이에요. 첫날. 이게 첫날이시고요. 이게 마지막 날입니다. 확 차이 나죠. 그죠? 자, 다시 볼게요. 요 정도로 계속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계속 흐르죠? 얘는 거의 안 나와요. 그죠? 이게 삼 일간에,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했던 것 플러스 안쪽에 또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 군데가 지금 문제가 됐기 때문에 해도 또 옆에서 또 그러고, 해도 또 옆에서 또 그러고. 그러면 누수탐지 공사에 들어가는 비용보다 수도 배관 공사하는 게 훨씬 더 저렴한 거예요. 결과적으로. 왜? 수도 배관 공사는 한 번 해놓으면 십 년 이상, 십 년이 뭐예요? 이십 년도 쓰죠. 그죠? 그렇게 되는데 누수탐지 공사를 망가진 걸 계속 누수탐지 공사 해봤자 얼마 없다가 가다가 또 터지고 얼마 있다가 또 터지고 그래버리면 차라리 수도 배관 공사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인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보는 기준은 육 개월, 그러니까 수도 배관 공사를 한번 하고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안에 또 터졌다. 물론 다시 해드리는 경우는 정말 제가 이때까지 에이에스 해드린 경우는 딱 한 번 있긴 해요. 하지만 여기처럼 지속적으로, 근데 그거는 이제 제가 에이에스 해드린 거는 부속이 이제 망가져가지고 그걸 해드린 거고, 여기 같은 경우 배관이 이제 완전히 망가진 거죠. 그러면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고, 수도 누수탐지, 누수탐지 공사를 하는 것보다 수도 배관 공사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는 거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튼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안에 배관에 문제가 똑같은 배관이 또 생긴다. 근데 냉수다. 그러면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수도 공사를 하시면 되고요. 온수만 자꾸 그런다면은, 아, 온수만 하셔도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냉수가 그런다. 그럼 두 개 다 가르셔야 되는 거고, 온수만 그런다. 그러면 온수만 해도 됩니다. 근데 찜찜하다고 하시면 그냥 다 두 개 다 싹 해버리시는 게 제일 속 편하죠. 그죠? 마음도 편하고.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